중학영문법 3800제 오늘부터는 챕터 3 공부할 거고요. 조동사로 넘어왔어요. 조동사 하면 이 조자가 한자라 그랬죠. 메모 같이 해주시고 강의를 들을 때 꼭 같이 메모를 해주세요. 도울 조예요. 한자는 쓰지 못해도 되는데 뜻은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조동사라는 거는 도와줘요. 뭘 도와주냐면 바로 뒤에 동사를 도와줘서 조동사를 쓰고 나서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거든요. 동원이라고 쓸게요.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가 있고 이거는 동사 원형을 유지해야 되고, 자, 밑에 보세요. 다른 동사와 함께 쓰여. 능력, 허가, 요청, 추측, 제한, 의무, 충고, 의미 이런 것들의 의미들이 있고 동사로 주어의 인칭수에 관계없이 형태가 같다라고 나왔죠. 그 말은 우리가 he나 she나 it, 즉 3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동사에 s나 es를 붙였잖아요. 근데 조동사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변하지 않고 그대로 똑같아요. 그래서 조동사 뒤에 항상 조동사는 항상 뒤에 동사 원형을 취한다. 아까 여기 얘기했었죠? 그래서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 알아두시고, 동사라는 자체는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뭐뭐 다로 끝나는 말이에요. 뭐뭐 다라면 뭐 놀다, 읽다, 걷다, 뛰다, 아니면 점프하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생각하다 이런 동사들이 있고 비동사도 마찬가지죠. 비동사도 항상 포함이 돼요. 그래서 am, are, is를 써야 되는데 앞에 조동사가 있다면 be를 넣을 거예요. 그거는 뒤에서 내용이 나오고요. 자, 여기 보면 he can park here. 그는 여기에 주차할 수 있다. park가 공원이란 말로 알고 있죠. 그거 말고도 사전을 찾아보시면 동사로 주차하다라는 동사의 뜻이 있어요. can이 조동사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온 애가 동사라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 진한 글씨들 여기 쭉 한번 보면 조동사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 동사가 따라왔죠. 자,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고 했고요. 조동사는 이렇게 다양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이미 배웠던 거는 can, 뭐 may, will, must, should 정도는 다 배웠었거든요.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 동사 원형이라는 거는 s가 붙을 수 없고 또는 뭐 ing 형태도 안 되고 과거형 ed 형태도 안 돼요. 이렇게 원형인 상태를 써주면 되고요. 조동사는 겹쳐 쓰지 않는다. 그 말은 will이나 can이나 조동사죠. 이 둘을 같이 쓰지 않는다는 거고요. 그냥 혼자 쓰면 돼요. will 다음에 동사를 쓰면 괜찮아요. 조동사를 연달아서 두 개 쓸 수는 없다는 거고. 자, 그 옆에 볼게요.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 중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했죠. 그러면 조동사인 애들이 아마 거의 다 나왔을 거야. had better 같은 경우도 뒤에 동사 원형을 취하고요. 그래서 다 동사 원형을 골라주시면 돼요. 앞에가 조동사라면. 그리고 부정형과 축약형이라고 돼 있죠. 부정은 not을 붙이는 경우, 축약이란 말은 줄임말이죠. 더 쉽게 얘기하자면 줄임말을 얘기하는 거고, 자, 조동사에 not을 붙이면 끝이에요. 부정형 같은 경우는. 그래서 조동사에 cannot, can't, could not, couldn't, may not은 줄임말이 존재하지 않고요. 요거 중요해. 그 다음에 might 같은 경우도 apostrophe n, t. 그 다음에 will not. 이건 아예 spell이 달라지죠. won't라고 해서 spell 외워주시고 would not, must not 다 줄임말 있고요. should not. Had better not은 had not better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고 had better not으로 해주시고요. 위치를. 줄임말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시고 뜻은 한 번씩 읽어보세요. 뭐뭐 하는 게 낫다. Had better는 아까 왼쪽에서 선생님 좀 보진 않았는데 여기 보시면 뜻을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그래서 had better 같은 경우는 뭐뭐 하는 것이 낫다. Had를 보면 "어, 선생님 과거 아닌가요?" 하는데 had better 자체의 뜻이 그냥 뭐뭐 하는 것이 낫다여서 과거형은 아니에요. 그거 주의해 주시고 그러면 넘겨보면 문제 푸는 게 나오겠죠? 조동사에 not을 붙여서 부정문으로 바꾸세요 라고 했고요. could 이렇게 줄였어도 되고요. 풀었어도 괜찮아요. 헷갈리면. 조동사에 헷갈리면 본인이 풀기 전에 조동사의 줄을 그어 놓으세요. 여기 선생님 조동사 줄만 그어 줄게요. 여기에 not의 위치를 잘 잡으시고 줄임말이 존재한다면 줄임말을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PSS 3 왔는데 의문문이죠. 조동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인데 원래 조동사 의문문 자체가 조동사만 앞으로 뺀다 라고 기억해야 돼요. 예전에 이미 했던 거고 You can speak English. 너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라는 거에서 can이라는 조동사 보이죠? 얘만 앞으로 빼고 나머지는 그대로. 그죠? you는 뒤로 당연히 보냈고 대문자 소문자를 꼭 바꿔주세요. 이거는 습관적으로 고쳐줘야 돼요. 아, 나 귀찮아 하면서 안 바꾸는 친구들 많은데 이게 기본이에요. 꼭 바꿔주시고 자, can으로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은 yes, you로 물었을 때는 I로 대답하였죠. 너로 물었을 때는 나야. 한 명일 때는 can. No, I can't. 이런 식으로 대답하시고요. Will 같은 경우는 Will he be at home? 그가 집에 있을까?
be동사 잘 보세요. 원래는 어떤 문장이었냐? 앞에 위에다 한번 써보세요. He will be at home. 그는 집에 있을 것이다. 이런 문장이었는데요. 이거를 will만, 즉 조동사인 will만 앞으로 뺐고 나머지는 뒤로. 그가 집에 있을까? Be. MR is가 MR is의 원형이 be죠. 그래서 있으면 will로 물었으면 yes he will, no he won't 라고 해주시면 되고 should 이거는 뭐뭐 해야 한다인데 강제적인 게 아니고 조언 같은 거죠. 그래서 내가 여기를 떠나야 할까? Yes, you should. Should로 물으면요. Should로 대답을 해야 되고요. No일 때는 shouldn't로 대답을 해야 되고 다른 걸 쓰지 말고 꼭 물어본 걸로 대부분은 써요. 물론 예외도 있겠죠. 자, 79쪽 보세요. 보기와 같이 주어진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꾸세요 라고 했죠. 아까 얘기했죠. 조동사의 의문문 굉장히 쉬워요. 조동사만 앞으로 빼고 나머지는 대소문자 바꿔주시고 물음표를 꼭 써주세요. 물음표 쓰는 것도 기본이에요. 우리가 뭐 어릴 때 좀 실수로나 아니면 귀찮아서 안 쓰는 친구들인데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다 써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여기도 조동사만 쭉 같이 그어볼게요. 조동사를 찾아야지 두 번째 글자네? 하면서 두 번째 글자 찾는 친구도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런 this elephant 같은 경우에는 elephant를 앞으로 빼는 친구도 있거든. 그건 아예 생각을 안 하고 푸는 거예요. 조동사만 앞으로 빼라 라고 했죠. 그리고 물음표는 꼭 해주시고 자, 밑으로 내려오세요. 배열 문제네요. 그러면 질문이죠. 너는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니? 그러면 조동사가 있는 문장이니까 can을 제일 앞에 두고 그 다음 너는 인 주어를 쓰시고요. 나머지는 동사 쓰세요. 꼭 사용하다 chopsticks 하고 물음표. 너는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니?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의 종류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80페이지. 이제 한 개씩 살펴볼 건데요. 제일 처음에 나온 거는 can이에요. Can은 가장 기본적인 뜻은 능력이거든요. 능력이라는 거는 우리말로 간단하게 뭐뭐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can은 그리고 뭘로 바꿔 쓸 수 있냐? Be able to로 바꿔 쓸 수 있다라고 나왔죠. Can 대신에 be able to를 넣어주시면 돼요. 둘이 같이 쓰라는 게 아니고 겹치지 않게. 예를 들면 I can drive a car. 나는 차를 운전할 수 있다라는 거는 Be able to를 쓸 때 주어에 맞게 바꿔주셔야겠죠. 그래서 I am able to drive a car. 나는 차를 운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운전할 수 없으면 can't를 쓰면 되잖아요. Can't를 쓰면 되고 be able to의 부정은 비동사가 항상 보이면 비동사 바로 뒤에 not을 넣어요. 그래서 she isn't able to drive a car 했고요. 의문문일 때는 그럼 어떻게 고쳐요? Can you drive a car? 너는 차를 운전할 수 있니? 이거를 be able to. 즉 can은 be able to로 바꿔 쓸 수 있잖아요. 앞으로 다 빼는 게 아니고 비동사만 앞으로 빼고 주어 그대로 두고 able to, 그 다음 뒤에는 그대로 내렸으면 되겠죠? 그리고 can의 과거형은 could로 뭐뭐 할 수 있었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 Could라는 걸 사전에 찾아보시면 can의 과거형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것까지 알면 헷갈리는데 could는 무조건 can의 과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could는 다른 의미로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근데 여기선 일단 can의 과거는 could고 뭐뭐 할 수 있었다의 뜻을 나타낸다 라고 했죠. Mark couldn't drive a car. 마크는 차를 운전할 수 없었다. 과거에 그랬다는 거고, 그러면 이게 couldn't 과거로 쓰였잖아요. 그래서 be able to를 쓸 때 얘들아, 마크의 비동사는 is죠. 이거의 과거는 was잖아요. 그래서 was로 바꿨죠. 현재형이 아니고. 그거를 잘 보시고 그럼 밑에 보세요. Be able to를 이용하여 바꿔 쓰세요 라고 했죠. 그러면 she can take picture well. 그냥 can이면 be able to로 쓸 때 어떻게? 현재형이죠. Is able to take는 이미 있네요. 요것만 쓰시면 되고, 여기 보기 같은 경우는 couldn't 과거로 쓰였기 때문에 be able to를 이렇게 썼고요. Not이 있는데 not을 없앤다거나 not이 없는데 not을 넣는다거나 그런 건 하지 않아요. 그런 건 하면 안 되고 긍정은 긍정대로 고치고 부정은 부정대로 고치시면 돼요. 그죠? 그렇게 고쳐주세요. 됐고, 그럼 바로 옆에 81페이지. 자, 요번에는 여기까지만 일단 할게요. 81쪽까지. 자, can. 두 번째인데요. 뭐뭐 해도 된다. 즉, 첫 번째 can에서는 능력을 얘기했고, 이번에는 허가나 요청의 뜻도 갖고 있는 거 볼게요. 뭐뭐 해도 된다. 이때 can은 부정형인 cannot, can't로 쓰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의 뜻을 가진다 했는데, 예를 들어 아까 능력일 때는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 부정이면 나는 수영을 할 수 없다 이랬죠. 근데 얘는 허가의 뜻을 가지고 있다면 의미가 조금 달라진다는 거죠. You can open the window. 너는 창문을 열어도 돼 라고 얘기했는데 he can't open the window.
그는 창문을 열 수 없다. 이거보다는 허가의 의미일 때는 열어서는 안 된다. 아까 여기 금지라 그랬죠? 금지의 뜻을 가지고 있다. 그거 잘 보시고요. Can I open the window? 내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 Could I open the window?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아까 얘기한 게 이거예요. Can을 그러니까 could는 무조건 can의 과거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could I는 can I보다 정중한 표현이고 이때의 could는 can의 과거가 아니다 라고 했죠. 조금 더 정중하게 하려면 could I 이렇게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거 알아두시고 자, 요청 보세요. Can you 또는 could you의 형태로 쓰이며 뭐뭐 해주겠니? 라는 뜻을 가진다 라고 했죠. Can you send these postcards for me? 너는 날 위해서 이 엽서들이죠. Postcard는 이 엽서들을 보내줄 수 있니? 보내주겠니? 요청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탁하는 거예요. Could you 똑같이 쓸 수 있고요. Could you는 can you보다 정중한 표현. 조금 더 정중한 표현에는 could를 넣는다는 거죠. can보다는. 이때 could는 can의 과거형이 아니다. 같은 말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집어 넣으라 그랬죠? 요걸 벗어날 수는 없고요. 해석을 꼭 해야 돼요. 해석을 하지 않고 그냥 막 풀지 마시고 You look thirsty. 너는 목말라 보인다. 그래서 juice there. 너는 그러니까 너 목말라 보이네. 저쪽에 주스를 마셔도 된다라고 허락하는 거야. 허가. 그러면 당연히 can이겠죠? 그 다음에 you 땡땡 go out alone at night. It's dangerous. 이게 중요하죠. 위험해. 위험하다면 alone은 혼자죠. 혼자 나가게 하겠어, 안 하겠어? 너는 혼자 나가선 안 된다는 금지를 나타내죠. 그때는 can't라는 거죠. 금지. 그래서 꼭 해석을 하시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여기까지 할게요.